스윙을 잘 하려면 우리가 시작이 좋으면 끝까지 좋아지고, 다시 때리는 요 짧은 구간이 좋아지면 팔로우 스루로 넘어가는 것도 좋아집니다. 이 작은 구간이 큰 구간의 시작점이니까 이 올바른 똑딱이를 잘 할 줄 안다면 우리는 이 스윙을 한 번에 끝까지 그리고 끝까지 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스윙을 했을 때 우리가 처음에 잘 못 보내기 때문에 이 한 힘으로 한 번에 휙 보내야 되는데, 이 한 힘으로 휙 보내기 위해서 이 방향 설정이 엄청 중요한데, 이 똑딱이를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스윙에 도움이 엄청 잘 될 거예요. 이게 똑딱이가 이제 스윙의 시작인 테이크백 후에 때림, 때려서 때려진 만큼 넘어감이 이제 요 똑딱이, 요 허리 높이 정도에서 채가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는 거를 이제 똑딱이라고 부르는데, 이 똑딱이를 잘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어드레스를 잘 잡아야겠죠. 어드레스를 잘 잡으면은 저희가 이제 어떻게 잘 잡냐면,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이 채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와져 있고, 이 채는 우리가 앞으로 살짝 숙여져 있는 상태에서 팔이 툭 떨어져 있는 여기서 잡습니다. 그럼 이제 이 왼팔은 밑으로 툭 떨어지고 채는 대각선으로 올라와져요. 그러면은 요 손목과 채의 이 각도가 생기죠. 그래서 이 각도가 유지된 상태로 백스윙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하면 몸이 제자리 축을 유지하면서 돌아지게 되고, 팔은 옆으로 보내지게 되고, 채는 공 옆으로 가요. 그랬을 때 우리는 뭐 한 가지만 이제 잡는 거죠. 만약에 내가 왼팔을 위주로 백스윙을 하는 느낌이 맞는 사람이라면 왼팔을 옆으로 보내는 거에 집중을 해보시면 되고, 내가 어깨, 내 몸으로 백스윙을 많이 느끼시는 분이라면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지는 거에 대한 느낌을 찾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내가 나는 잘 모르겠고 나는 헤드를 옆으로 보내는 거에만 집중을 하는 사람이라면 내 클럽 헤드를 공 옆으로 보내고 있는가에 대해서 느껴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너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또 해봐야 합니다. 골프는 항상 해봐야 알죠. 백스윙을 옆으로 보낸다. 네, 옆으로 보냈을 때 이렇게 되면 이제 똑딱이를 한 거예요. 이 똑딱이를 잘하면 채가 옆으로 보내지는 요 모양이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지면서 클럽 헤드가 옆으로 가진다. 그래서 몸을 쓰시는 분들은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지는 요 느낌을 잘 느끼면서 보내시면 됩니다. 왼쪽 어깨 왜 밑으로 내려가요? 우리가 제자리에서 축을 유지하고 돌다 보면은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지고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는 요런 제자리 회전을 하기 때문에 어깨로 하시는 분들은 왼쪽 어깨를 내리는 느낌으로 항상 유의하셔야 될 점, 이 손목의 각도, 이 손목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하는 거예요. 유지한 상태로, 손목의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옆으로 보냈다가 치는 겁니다. 얘가 덜렁 덜렁 거리는 느낌 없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은 스윙을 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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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아무래도 손을 장난을 많이 하니까 얘를 치려고 하면 자꾸 이런 식으로 손목이 많이 꺾여 있을 거거든요. 손목을 너무 꺾어서 치는 느낌이 많이 나지 않게 그냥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친다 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스윙할 때 이 클럽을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가 항상 보낸 만큼만 때리면은 때린 만큼까지만 넘어가지거든요. 그랬을 때 이 스윙을 해보시면 또 이렇게 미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밀어서 우리가 보낸 것보다 더 많이 위로 올라가지지 않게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백스윙을 한 만큼까지만 때리고 멈춘다, 힘 빼고를 해주시면, 때리고 멈추면은 멈추더니 맞고 튕겨 나가져서 여기까지 이거 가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대칭적인 움직임이지, 항상 때리고 멈추려고 해서 여기 있어야 되지, 여기까지 가야지 해서 미시면 헤드가 더 컨트롤이 안 되고 계속 앞으로 쭉 뻗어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쭉 뻗어져서 공을 자꾸 미는 터치감이 나오지 않고 공을 탁, 탁 때려주는 느낌이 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번에는 왼손이 어디로 가면 좋냐? 왼손은 왼손 옆으로만 가는 거예요. 요 옆으로, 요 옆으로, 요 옆으로. 왼손을 옆으로 보낸다. 마찬가지로 때리고 멈춘다 라는 느낌으로 왼손을 옆으로 보냈다가 때리고 멈추면은 또 여기까지. 왼손을 옆으로 보내는 느낌도 괜찮고, 자, 이번에는 헤드를 옆으로 보낸다. 헤드는 공 옆으로 여기, 예. 공 옆으로 보냈다가 때린다. 실제로 <laughs> 스윙 영상을 보면은 세 개가 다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내가 느꼈을 때의 느낌이 손이냐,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냐, 내 몸의 움직임이냐를 내가 정하고 스윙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손이냐 클럽 헤드냐 내 몸이냐로 결정해서 이제 스윙을 했는데, 이 스윙을 했을 때 정확한 모양이 나왔는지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모양이냐면은 어드레스를 선 후에 그대로 일어나서 손목 각도가 유지된 상태로 그대로 몸을 우양우 돌려보는 거예요. 우양우 돌렸어요. 그리고 이제 공 쪽을 보시고 공 쪽으로 한번 숙여 보시면 요 모양입니다. 요 모양이 됐을 때 이제 백스윙이 테이크백을 잘 했다 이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테이크백을 한다라는 느낌은 몸이 한 45도 정도 돌고 공 보고 앞쪽으로 살짝 숙여 보시면 지금 요 위치예요. 요 위치로 지금 헤드가 가져 있으면은 저희는 지금 몸을 잘 돌아서 백스윙을 옆으로 잘 보내는 거예요. 클럽 헤드를 옆으로 잘 보낸 겁니다. 이 클럽 헤드를 옆으로 잘 보내는 위치, 일어나서 45도 돌고 공 쪽으로 몸을 숙인다. 이 방향으로 클럽 헤드를 보냈다 쳐도 똑딱이는 좋은 거고, 내 손을 옆으로 보냈을 때 클럽 헤드가 저 앞에 있으면 좋은 거고, 그리고 왼쪽 어깨를 내려서 요 위치에 있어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번 해보셨을 때 클럽 헤드가 여기 일어나서 돌아서 숙여서 여기 요 위치에 내가 잘 보내서 똑딱이 보낸 만큼만 쳐서 멈춘다, 여기서 끝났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올바른 똑딱이로 내가 클럽을 옆으로 보내는 이 느낌 그대로 쭉 보내면은 이제 스윙이 다 나오는 거니까 똑딱이를 통해서 스윙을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